항해. 조춘희. 뭉텅 잘려나간 하반신에 고무 지느러미를 달고 울퉁불퉁 바닥을 헤엄치는 사내. 저 검은 꼬리 속에도 완고한 뼈가 자리하고 있었을 터. 뼈가 없는 생선처럼 지느러미 흐느적 땅의 열기를 끌어안고 있다. 신호등 급하게 바뀔 때마다 발소리만 부려놓고 갈 뿐 누구하나 거들떠 보지 않는다. 해종일 삭막한 도시의 바다를 건너다 쩔렁 눈 번쩍 뜨이는 등대불, 가녀린 소녀가 던져주는 동전 한 입, 그제야 움찔 무거운 배가 움직인다. 먼 바다를 향해 닻을 올린다.